일단 경제인 거는 이제 그 창업 아이템을 저희가 피벗을 막 하면서 8개월 동안 찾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그 8개월 동안 이제 저희도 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이제 아이템을 찾잖아요. 그래서 뉴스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뭐 네이버에서도 보고 뭐 구글에서도 검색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이제 첫 번째로 경제 뉴스가 경영학과인 저한테도 어려운 거예요. 이제 설명이나 이런 게 제대로 안 되고 단어도 많고 이제 기사만 봤을 때는 내 이전 사건들이 뭔가 흘러 흘러 이렇게 결과로 나왔는데 이 맥락을 모르니까 그냥 이게 뭐 중요한 건가? 이게 왜 중요하지? 이런 걸 몰랐어요. 뭐 그런 점들이 되게 어려웠고 경제를 카테고리로 잡게 됐고, 근데 뉴스레터를 선택한 거는 이제 뭐 좀 창업이기도 하고 좀 우리 브랜드를 갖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블로그를 해도 되고 뭐 브런치를 해도 되고 하지만 좀 더 그 우리 브랜드를 가지고 우리가 미디어 스타트업으로서 콘텐츠를 줄 수 있는 그런 좀 떠오르는 포맷 이런 게 없을까를 고민을 하게 됐고, 그래서 뉴스레터를 그때 마침 또 이제 뉴스레터가 브랜딩하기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좀 떠오르는 포맷이었거든요. 그 시점에는. 네, 그래서 뉴스레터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